후궁 280명, 매일 새로운 여인을 찾았던 술탄. 그에게는 단 하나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150kg 이상이어야 했죠. 17세기 오스만 제국, 광기의 막이 열렸습니다. 1640년 오스만 제국의 제18대 술탄으로 즉위한 이브라힘 1세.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감금된 채 자라며 폭군이었던 형 무라드 4세의 공포 속에서 정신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뒤 세상을 제 뜻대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브라힘의 후궁의 조건은 체중 150kg 이상이었습니다. 그가 꿈꾸었던 하렘은 쾌락과 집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늘 풍만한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순금으로 만든 물고기를 바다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나의 즐거움이 곧 세상의 기쁨이다. 하지만 그의 기이한 명령은 국가의 근간마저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정치는 더욱 나락으로 빠져들었고 제국은 점점 혼돈에 빠져들었습니다. 결국 어머니 케섬 술탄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1648년 그는 폐위되었고 그해 여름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280명의 후궁, 육체에 대한 광기, 권력을 사치와 쾌락으로 낭비한 한 남자. 절대 권력은 쉽게 광기로 흐르며 그 끝은 언제나 고독합니다.